안녕하세요. 여기 이제 작년 24년에 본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셨는데요.
네.
프로그램 제목이 이제 진로성장 프로그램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림책 작가라는 부제를 달고서 이제 이 본 프로그램에 참여하셨는데 프로그램에 참여 전과 참여 후에 대해서 본인의 이제 어떤 달라진 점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네. 우선은 처음에 이 그림책을 만들게 된 이유는 아무래도 이런 좋은 기회가 누구한테나 쉽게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서 문자 오자마자 바로 등록을 했고요.
음, 음,
그리고 그때 마음가짐이 아무래도 뭐든 열심히 하자라는 마인드를 가졌기 때문에 처음에 열심히 한 만큼 결과도 열심히 잘 나와서 좋았고, 그리고 사실 이게 출간이 잘 될까? 아, 이게 되는 건가? 라는 생각을 조금은 갖고 있었어요. 왜냐면 뭔가 1월 달까지 좀 소식이 없어가지고, 네, 그래서 잘 되고 있는 건가 연락을 드려야 되나 싶었는데, 결과적으로 너무 잘 됐고, 책도 너무 이쁘게 나왔고, 이렇게 또 맛있는 이런 간식들과 아주 이렇게 이쁘게 포토존까지 준비해 주시고, 정말 만족, 만족, 만족을 했습니다.
음. 아, 네. 음.
아주 대만족.
그러면은 이 프로그램의 이제 두 번째 질문인데요, 작가님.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나서 요런 부분이, 이런 경험이 나에게 조금 도움이 됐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 혹시 있을까요?
네. 어, 네.
솔직하게 말씀해 주셔도 돼요. 예.
좀 직설적으로 말하면은 제 인생에 그림책을 만들 일이 얼마나 있겠나요?
음, 음.
사실. 20살 되게 바쁘잖아요. 대학생이 사실상 직장인보다 더 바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 시간 남을 때 좀 짬짬이 이렇게 그림 그려가지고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낸다는 게 정말 좋은 경험, 이거는 아무 데서나 못하는 경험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
세 번째 질문이자 마지막 질문입니다. 그러면 이제 올해 25년에 이 동일한 프로그램이 이제 진행될 예정인데, 사실 이 프로그램의 가장 힘들었던 점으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생각보다 가정에 끝까지 하는 게 그림 그리는 것도 어렵고 이제 이런 어려움이 있다고 하시면서 많은 학생분들이 사실 주저하는 게 많아요. 이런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이 프로그램에 만약에 이제 후배들한테 참여를
동요한다면?
독려한다면 어떻게 말씀해주고 싶으신지.
동요한다면요?
네.
근데 제가 누구한테 이런 동요를 잘 안 하는 편인데 이건 근데 진짜 너무 좋은 기회라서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한 두 달도 안 돼서 그림책을 만들었어요.
음,
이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닌데 이게 그림책이 나왔잖아요. 이게 일단 두 달 만에 그림만 그려서 나온다는 것도 신기하고, 그리고 이렇게 좋으신 상담사 선생님들이 이거를 이렇게 출간해 주신 것도 너무 감사하고, 그래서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, 사실 힘들어도 뚫어야 됩니다. 그 막힌 길들이나 그림 그릴 때도 아, 뭔가 안 나오는데, 아, 그러면은 이제 뒤도는 게 아니라 끝까지 그냥 끝까지 그려야 돼요.
음,
악을 써야 된다.
음,
저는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어서 골키퍼를 뚫어야 된다.
네. 음. 할까 말까 망설이는 후배들한테 좀 독려, 네, 마음, 네, 한마디.
네. 안 돼. 안 하면 당신만 손해예요.
<laughs> 굉장히 강한.
당신만 손해고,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치면은, 네, 놓치면은 아주 똥바보.
네. 놓치지 마세요. 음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